배고픈데 좀 빨리 골라줄래? 잘 있었어? 요새는 안 바빠?
네? 요새 바빠? 뭐가 인생이?
숙주랑 고수 또 다른 거 말씀하신 거 있으셨나요?
아, 물티슈야.
아, 물티슈 죄송해요. 갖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맛있다. 일단 먹고.
다 먹어. 아, 오늘 여기는 탁월한 선택이었어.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맛있다고 먹고 있다고. 먹고 있다고. 아.
안녕. 지금은 점심시간이고요. 회사 근처에 도산공원이 있어서 도산공원에 샌드위치 사가지고 밥 먹으러 왔어요. 사람들 샐러드 사서 오는 동안 오늘 무슨 옷 입었는지 알려드리려고. 오늘은 지난주 쇼핑하울에서 보여드렸던 쇼핑몰 IMC에서 구매한 시어서커 자켓 있죠? 오늘은 그거 입고 왔고요. 지난주에는 흰색 린넨 팬츠에다가 같이 코디했는데 오늘은 요렇게 하늘하늘한 거 보이시죠? 약간 요런 새틴 소재?
이게 옆에까지 이렇게 뚫려있는 원피스라서 안에는 스키니진 같이 코디해주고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마뗑킴 뮬이랑 같이 코디를 하고 왔어요. 이 안에 입은 원피스는 이런 민트색 컬러의 전체가 새틴 소재로 되어 있는 원피스거든요. 이렇게 발목까지 떨어지는 롱한 기장감의 원피스인데 애초에 옆에가 이렇게 트여 있어서 안에다가 바지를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는 그런 용도의 원피스예요. 이거는 쇼핑몰 더 알로라는 곳에서 작년에 구매한 원피스인데요. 근데 이 쇼핑몰 자체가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 있는 진짜 다양한 아이템들, 다양한 드레스들이 많이 팔아요. 이거랑 똑같은 거는 아니더라도 이런 비슷한 스타일들의 아이템들이 계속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더 알로라는 쇼핑몰 한번 들어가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미니백을 같이 들고 왔는데요. 이 미니백은 브랜드 아지날리에서 나온 굿백이라는 미니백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는 미니백들도 그렇고 사실 작은 백들이 그렇게 모양이 각이 잘 잡혀있는 미니백이 흔치가 않아요. 쉐입이 좀 흐물흐물하거나 너무 작아서 파우더랑 핸드폰 하나 넣으면 끝나는 그런 미니백들이 많은데 이 굿백은 되게 튼튼하게 잘 만들어진 빅 사이즈 백이 그대로 축소된 느낌? 재질도 그 프라다 사피아노 백 있죠? 굉장히 빳빳하고 견고한 느낌의 가죽이고요. 미니백인데 이렇게 파우더, 화장품 몇 개랑 핸드폰 지갑까지 넣어도 수납력이 되게 괜찮은 미니백이라서 요즘에 진짜 잘 들고 있어요. 그리고 진짜 잘 만든 가방은 안에 이렇게 안감까지 신경 써서 만드는 거 아시죠? 실제로 이렇게 작은 미니백이 이렇게 튼튼하게 나온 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오늘 메고 왔어요. 이렇게 어깨에 멜 수 있는 긴 스트랩이랑 이렇게 그냥 손으로 들고 다닐 수 있도록 손잡이도 달려있는데 이렇게 손잡이 들고 다닐 때 이렇게 스트랩이 길게 늘어지는 것도 나름 멋스러운 것 같아요. 진짜 제가 본 미니백 중에 제일 튼튼하고 빳빳해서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는 진짜 마음에 드는 스타일이에요.
어? 나 자전거 있나 확인해야 되는데. 잘.
자전거 타고 왔어요, 오늘? 넌 그걸로 밥이 되겠어?
저 지금 벌써 배불러서 못 먹겠어요. 아, 배불러. 아, 배 터질 것 같아, 진짜.
아, 이 친구는 저희 팀에 새로 들어온 막내예요. <laughs> 약간 이런 애가 들어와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laughs>
이런 애요? 제가 이런 애가 뭐예요? 저 수박 언니 집 구독 취소합니다. 저 수박씨인데 수박씨 귀하신 줄 모르고.
이렇게 귀엽고 착한 <laughs> 막내가 들어왔어요. 회사에서 마실 거 챙겨. 어머, 어머, 어머.
오.
수박 언니 욕했어요.
V 발음으로 욕했어. 벌이 아니라 벌로 했어, 벌.
혹시 광고 찍으시나요? 너무 청량하신데요? 광고주님들 <laughs> 연락 주세요! <laughs>
아, 나 지금 원래 맥주 광고 받고 싶어서 맨날 집에서 라방하면서 맥주 마셨는데 연락을 안 주세요.
어때요? 와요?
나 술 진짜 잘 마실 수 있는데.
지금 드시고 있는 샌드위치가 뭐예요?
스타벅스 슈림프 아보카도 샌드위치인데요. 이런 거 진짜 노잼이니까 쓸 수가 없는데 물어보지 마시고요. <laughs>
<laughs> 아니, 쓸 데 있어.
쓸 수 있는 질문을 해주세요.
여성분들은 이거 궁금해하신다. 스타벅스 슈림프 아보카도 샌드위치 385칼로리.
역시 프로의 답.
응.
이건 옷이 블라우스예요, 뭐예요?
이거 원피스요. <laughs> 그거 있잖아.
커튼 아니에요, 커튼?
스부 선수.
훈도시처럼 돼 있어.
<laughs> 이거 원피스로 <laughs> 맞는데 너무 혼도시래. 이렇게 됐죠?
아.
원피스. 원피스. 비둘기 이름을 물어봤다고?
내가 비둘기 이름 물어봤다고? 비둘기에도 이름이 있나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란데 사이즈 한 잔이요. 두 가지로 나눠가지고 지금 고민을 좀 해봤는데 일단은 그 이후에 이제는 좀 열어놓고 이제는 많은 어떻게 진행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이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 약간
아, 네, 내려갈게요. 안녕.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앞머리가 되게 자연스럽게 파마가 되어 있는 거예요. 뭘 어떻게 잤는지 모르겠는데 뭔가 그냥 자연스럽게 괜찮은 것 같아서 앞머리를 잘 꼬불꼬불하게 살려서 왔어요. 오늘은 되게 좋아하는 옷들의 톤? 평소에 즐겨 입는 컬러들로 매치해서 왔어요. 쑥 보여드리면 이렇게 데님이랑 제가 좋아하는 카키, 그리고 이런 브라운 컬러의 치마, 그리고 스니커즈 이런 톤으로 입었는데요.
요 자켓 형태의 데님은 예전에 봄 쇼핑하울에서 보여드렸던 쇼핑몰 리코이에서 구매했던 거고요. 그리고 이 오버사이즈의 카키색 상의는 제가 오늘 수박씨 분들한테 너무너무 소개해드리고 싶은 브랜드예요. 유니폼 브릿지라는 브랜드거든요. 이 브랜드 홈페이지나 인스타그램 들어가서 보시면 아메리칸 캐주얼 스타일이에요. 아메카지 스타일 코디할 때 활용하기 좋은 옷들도 굉장히 많이 팔고요. 되게 컬러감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뭐 카키색, 네이비, 좀 무채색의 온화한 느낌의 컬러들이 많은 브랜드예요. 굉장히 깔끔한 스타일? 되게 옷 재질이나 디자인 자체가 되게 잘 만들었어요. 완성도가 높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꼭 알려드리고 싶은 브랜드예요. 유니폼브릿지. 저는 이거 남편이랑 데이트하다가 오프라인 편집샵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 모델은 이렇게 단추가 달려있어요. 여기까지 3개가 달려있고 이 밑에는 단추가 없이 아노락 셔츠 같은 느낌이에요. 옷 밑단에는 이렇게 아래 스트랩을 당겨서 밑단 핏을 조절해서 입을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는 그런 옷이고요. 저는 일부러 이게 크게 입으려고 완전 오버사이즈로 입고 싶어서 라지 사이즈로 구매했어요. 저는 오히려 이런 옷은 조금 크게 입어서 치마도 조금 넉넉하게 길게 떨어지는 핏으로 같이 코디를 하면은 귀여운 아메카지 룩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을 낼 수 있어서 일부러 라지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 이 브라운 컬러의 치마는 지금 시국이 시국시국해지기 전에 2, 3년 전에 니코앤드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했던 치마인데요. 시국이 시국인 만큼 이 브랜드를 지금 추천드리기는 그렇고 사실 이런 브라운 컬러의 무릎 밑으로 떨어지는 치마가 많은 브랜드들에서 흔하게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거는 구하기 쉬우실 거예요. 신발은 정말 잘 신고 있는? 이렇게 브라운 컬러나 카키색 옷을 입었을 때 코디하면 잘 어울리더라고요. 엑셀시오르 볼트였나? 이 모델 운동화 아주 잘 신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시계는 지난주 쇼핑하울에서 보여드렸죠? 브랜드 노드그린의 골드 컬러 시계를 같이 코디해줬어요. 오늘 룩이랑도 진짜 잘 어울리죠? 진짜 이 시계는 너무너무 추천이야. 가자 제이디. 가자. 오늘은 결국 정신없이 일만 하다가 퇴근을 바로 했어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8시 출근해서 5시 퇴근하는 출근 시간이 조금 일러서 이렇게 직퇴하고 오면은 제이디랑 산책하기에도 아직도 이렇게 하늘이 밝죠? 그래서 너무 좋아요. 진짜 자율 출근 짱이야, 무신사. 지금 제이디가 신고 있는 저 빨간 거는 제이디 원래 신발 같은 거 안 신는데 오늘은 산책하다가 엄마 집 바로 가서 저녁을 먹기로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발을 못 씻기고 갈 것 같아서 제이디한테 미안하지만 신발을 신기고 산책을 하러 나왔어요. 제이디 좀만 천천히 가면 안 될까? 좀만 천천히 가면 안 될까? 어휴, 요즘에는 별도로 운동을 따로 안 가도 진짜 이렇게 거의 끌려가듯이 지금 제가 산책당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제이디 기다려. 오늘의 출근룩은 끝. 내일 만나요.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회사 친구의 남자친구가 카페를 새로 열었다고 해서 제이디랑 놀러 가보려고요. 오늘은 예전에 서울스토어에서 굉장히 저렴하게 여러 장 구매했던 이런 그냥 검정색 무지 티셔츠랑 제가 진짜 좋아하는 디자이너 브랜드인 예슨트 가죽 팬츠, 이런 굉장히 숏한 기장의 가죽 팬츠를 코디했고요. 위아래 둘 다 블랙으로 매치하면 심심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전혀 다른 소재의 블랙 코디는 심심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샛노란 완전 귀여운 컬러의 미니백으로 좀 밋밋할 수 있는 코디에 포인트를 줬어요. 얘는 아지날리의 럭백이라는 가방인데요. 며칠 전 보여드렸던 미니백이 굿백이었잖아요. 얘는 럭! 합치면은 굿럭이라는 되게 귀여운 가방 이름들이죠. 얘도 되게 빳빳하고 각이 잘 잡힌 진짜 미니백치고 수납력이 엄청난 제이디랑 외출할 거라 개껌까지 가져가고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끈을 짧게 해서 상체에 바짝 이렇게 당겨서 연출을 해봤고, 끈을 아예 짧게 매면은 힙색으로도 멜 수 있고 길게 늘려서 매면은 크로스백으로도 멜 수 있는, 이렇게 하나 가지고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 백이 좋더라고요. 카페로 빨리 가볼게요. 뿅! 제 새로운 new 자동차인데 옛날에 노란색 랭글러는 사고 나서 폐차가 됐어요. 자동차 리뷰도 한번 하고 싶은데 제가 자동차를 그렇게 전문적으로 소개를 할 자신이 없어서. 제이디 쭉 다 왔다, 제이디. 여기서 제일 맛있는 게 그 더치커피인가요?
저희요? 네. 저희 생딸기 라떼, 자몽 크러쉬, 참이슬.
그쯤 되면 그냥 다 맛있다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몇 개 맛없는 것도 있어요.
<laughs> 아, 솔직하시네. 아이고 이뻐.
그거 아니지? 아직 안 나온 거지?
그거 아직 안 나왔어. 평촌 더플로 커피입니다. 인덕원역 4번 출구에서 걸어오시면 되고 두산 벤처다임에 있어요. 짜잔.
자, 제이디 앉아. 그렇지.
에?
봐봐.
왜 네 말을 왜 들어?